우리 26쪽 1번 질문이 들어와서 내가 풀어줄 거야. 자, 이 문제 사실 푸는 거는 간단하거든. 근데 좀 생각해 볼 문제가 하나 있어서 내가 얘기를 할 거야. 일단은 그 일반적인 풀이를 보여줄게. 이 문제를 봤을 때 니네들은 제곱을 해야겠지. 제곱을 해가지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4 사인 코사인 더하기 4 코사인 제곱, 그리고 y도 제곱을 해가지고 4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4 사인 코사인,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제곱. 자, 이런 제곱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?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x와 y의 관계를 찾아서 식을 세워야 그 도형이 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야. 자, 둘의 관계를 찾기 위해서 둘이 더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왜냐? 더해주면 얘네 둘이 사라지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거든? 자, 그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결국 이게 5가 되고, 자, 5라는 건 이제 루트 5의 제곱으로서 지금 원의 방정식 형태를 띠고 있지. 그래서 결국에 이 문제 1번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루트 5의 제곱입니다. 반지름 루트 5인 원이니까, 자, 원의 둘레는 2루트 5파이가 되겠죠. 그 4번이다. 이렇게 풀면 간단한데 사실 6반 친구가, 2학년 6반 어떤 친구가 의문을 제시한 게 정확한 의문이거든? 근데 x의 범위와 y의 범위가 전범위가 아닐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되냐? 그걸 생각을 해야 돼. 어? 그걸 생각을 해야 한다고, 원래는. 그러니까 지금 그 관계식 찾는 건 어렵지 않았단 말이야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음? 루트 5의 제곱. 원의 형태인데 만약에 x의 범위가, 자, 0 이상 루트 5 이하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범위가 주어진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이게 원 전체 형태가 나오는 게 아니고, 응? 전체 형태가 나오는 게 아니고 0에서 루트 5까지만 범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. 그럼 이 도형의 길이는 사실 2루트 5파이가 아니고 반절인 루트 5파이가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x의 범위나 y의 범위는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그 범위를 찾으려면 합성이라는 걸 알아야 돼. 그래서 삼각함수의 합성이라는 그 단원이 예전에 있었거든. 전 교육과정에 있었어. 근데 지금 그 합성이라는 단원이 빠지면서 이 문제를 풀기가 상당히 애매해졌단 말이지. 그래서 어쨌든 합성을 하게 되면 얘가 루트 5의 사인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나와. 세타에 관련된 식이 여기 나오는데, 그럼 니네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세타는 어차피 전범위니까 루트 5의 사인이 곱해진 형태니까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5부터 루트 5까지 범위가 있겠지. 가능하겠지. x라는 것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5 이상 루트 5 이하다. 그리고 y라는 것도 지금 합성을 하게 되면 똑같이 루트 5의 사인에 얼마 이렇게 나오거든? 그럼 얘도 y도 마이너스 루트 5 이상 루트 5 이하 이렇게 뜬단 말이야. 그래서 실제로 이 원이 전체적으로 다 그려도 상관이 없어. 왜냐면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루트 5부터 루트 5까지 다 가능하니까. 이해돼? 그래서 이 원의 둘레가 정답이 맞아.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뭐 정답이 틀릴 일은 없는데 그래도 원래 x, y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, 즉 이걸 우리가 자취라 그러는데 자취의 길이를 찾을 때는 x와 y의 범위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. 그래서 그 6반 친구가 지적한 대로 사실은 이 문제는 합성을 알아야 제대로 풀 수 있는 문제긴 해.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여기 나온 문제니까 그 정도로 이해하고 혹시나 시험에 나오면은 비슷하게 풀면 되겠지. 근데 이제 제대로 풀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. 자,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풀어줄게.